이렇게 멀쩡한데, 어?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내 허브 쉘터. 아, <laughs> 아, 네. 아, 허브 쉘터 이거 어떡해, 이거. 아. 지울 수 있나? 이거 지워지나? 야, 난로도 엉망진창이구만. 와, 이거 뭐 소화기 분말 뭐 안 끼얹은 게 없네. 와. 아이고야. 아유, 안에도 소화기 다 들어간다. 아유, 참. 아, 네. 이거 어떡해, 진짜. 아, 이거 어떡해, 이거. 못 쓰겠네. 아휴, 제가 이거 왜 다. 일단 화재 경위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제가 주말에만 이곳에 와서 캠핑을 하고 가기 때문에 제가 없는 동안에는 이곳에 오고 싶어하는 지인들에게 놀다 가라고 했는데, 그러던 중에 이렇게 텐트가 타게 됐습니다. 우선 다행인 점은 인명피해가 없다는 점이고, 그리고 화재가 시작되자마자 타이밍 좋게 캠핑장 사장님께서 발견하셔가지고 화재를 초기에 잘 진압해 주셔서 제 허브 쉘터랑 TPU 창 그리고 천장에 달아놓은 크레모아 랜턴 정도만 불에 타고 나머지는 소화기 먼지만 이제 끼얹어진 상태입니다. 보시다시피 제 텐트 주변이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제 텐트뿐만 아니라 캠핑장 전체가 이제 불에 탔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데, 사장님께서 빠르게 잘 대처해 주셔가지고 정말 사장님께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 허브 쉘터, 진짜 비싸기도 할 뿐더러 구하기도 어렵고 이런 거 다 떠나서 제가 정말 마음에 들어하는 장비 중 하나이고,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할 수 있게 해준 그런 뜻깊은 텐트라서 진짜 평생 보유하려고 했었는데, 네, 이렇게 다 탄 모습 보니까 진짜 마음이 그렇게 편치 않네요. 그리고 지금 장박이 일단 한 달 이상 남은 상황인데 텐트가 이렇게 다 타버려가지고 지금 캠핑을 계속 해야 되나, 지금 캠핑을 계속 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해요. 일단 이거 치우면서 생각을 좀 해보려고요. 간식 아니야 이거. <laughs> 간식 아니야. 아유 진짜. 소화기 분말 이거 어떡해 이거. 어우, 어우 이거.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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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가 진짜. 이게 진짜 남 일인 줄 알았어요. 저한테는 이런 일이 안 생길 줄 알았어요. 물론 제가 태워 먹은 건 아니지만. 지워도 이거 원래대로 좀 돌아갈 수 있으려나 이거. 이제 불이 요 난로 때문에 난 건데, 저 옆에 보면 네, 이게 이 난로의 연료인 펠릿이에요. 지인이 한 이 정도 분량을 펠릿을 넣고 이렇게 막 불을 붙이다가 에이 됐어 안에 이러고 그냥 간 거예요. 이렇게 하면 불이 안 붙을 수도 있는데, 네, 여기 보면 작은 불씨가 있겠죠? 이 불씨들이 계속 커지고 커지고 커져서 이렇게 불이 붙은 건데, 이게 펠릿 한 스쿱 정도가 불이 제대로 붙으면은 불길이 여기까지 올라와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텐트에 이제 불이 닿아서 이렇게 텐트가 탄 거죠. 아휴, 진짜 씨. 이게 제가 양념이랑 이것저것 넣어놓는 용도로 쓰던 건데, 그래도 다행인 게 이게 다 통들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다 닦아서 쓰면 되겠네요, 전부 다. 이게 진짜 양념통으로 쓰는 건데, 이게 예쁘기도 하고 튼튼하고 이게 높이도 생각보다 깊고 이래가지고 진짜 양념통으로 쓰기 딱인 것 같아요. 이것도 설거지. 물만 부어서 지워지니까 다행이네요. <laughs> 창식이 밥그릇. 와, 다행이다. 야, 뭐야 이거. 이것도 장박한다고 이번에 새로 산 건데.
뭐 이참에 치울까 싶다가도 지금 놔둘 데가 없어가지고. 네, 이제 거의 다 치웠어요. <laughs> 예, 허브 쉘터가 되게 좁다 생각했는데 지금 또 이렇게 보니까 엄청 넓네요. 그래, 창식아. 에휴, 어떡하니. 우리 집 다 탔어. 응? 우리 집 다 탔어. 망했어. <laughs> 아휴, 진짜. 뭐 다시다야 뭐야. 아, 개방감 어쩔 거야 이거. 아. 이 내부는 오늘 차마 못하겠어요. 그냥 저 침낭이랑 전기장판 일단 집에 들고 가서 다 빨래하고 그때 치워야겠어요, 여기는. 예, 이제 거의 다 치웠는데 이걸 일단 옮겨야겠어요. 짜자자! 어우, 자. 뭐야? 아니, 넌 또 인사하고 있어. <laughs> 이것도 왜 이래? <laughs> 나한테 왜 이래? 딱이네. 지금 이렇게 세팅을 다 했습니다. 와, 진짜 너무 힘들었어 오늘. 이게 확실히 텐트 두 개 있는 걸 한 군데다 모으니까 좀 이것저것 되게 많긴 많네요 정말. 다 했다. 아, 힘들어. 아이고. 아, 따뜻해. <laughs> 창식아, 밥 먹자 우리. 밥 먹자. 먹어. <laughs> 맛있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먹었네 벌써. 맛있게 먹었니? 응? 맛있게 먹었어. 없어, 바닥에. 바닥에 없다니까? 아휴, 참, 얘를 어떻게 해야 되니 너 지금, 어? 바닥에 없어. 창식이, 맛있게 먹었어? 응? 얼굴에 이렇게 돼가지고, 어?
Let's go to work, 'cause I'm tripping. Gotta work on myself, 'cause I'm falling apart. Please wake me up, 'cause I'm slipping. Can't fight this feeling off no more. But I'm not going to give up and fall. Rise above it all, meet all my challenges and search for my strength.
어우.
I defeat them all. I'm never ever gonna hide no more. I've come to love myself again. Yeah. For all the things I didn't know, the pain, the hurt, I let it go. Start to believe in myself and life will be sweet again. So sweet again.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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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When all I
Baby, I'm not mad at all. We both tried and danced it fall. Can't hold our love against the wall. No. Every inch of me is hurting and I just wanna leave it all behind. Yeah, I'm breaking up with you tonight. Yeah, you know it's hard to say. Yeah, you know we're not okay. I can see it in your
와.
<laughs> 와, 진짜. 와. 와. 진짜 맛있어. 야, 진짜 이 맛에 캠핑한다. 네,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뭐 텐트 정리하면서 내가 태워 먹지도 않았는데 뭐 하고 있는 건지 싶었어요, 오늘 하루 종일. 그래서 장박을 계속 할지 말지 고민도 되게 많이 했고요, 오늘. 그런데 지금 이렇게 불멍하면서 맛있는 등갈비 먹으니까 이 맛에 캠핑하는 건데 싶으면서 <laughs> 다음 주에 뭐 먹을지 또 고민하고 있는 저를 보게 되네요. 그래서 캠핑 계속 해야겠어요. 아까 텐트 정리하면서 제 속 뒤집어지는 것도 모르고 막 진짜 신나게 뛰어놀던 창식이 봐서라도 네, 캠핑 계속 해야겠죠? 캠핑 계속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뭐 제가 이 텐트 말고 위에 또 텐트 하나 더 있으니까 일단 그쪽에서 계속 지내면서 어떻게든 한번 잘 헤쳐나가 봐야죠 뭐. 와, 근데 진짜 맛있네 이거. 이 위기라는 게 위험과 기회가 공존한다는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이런 위기를 잘 한번 헤쳐나가 보겠습니다. 뭐 텐트는 이미 타서 없어졌으니까 뭐 어떻게든 잘 헤쳐나가야겠죠. 와, 근데 이거 냄새 미쳤는데? 와, 한번 볼까? 와, 냄새 미쳤다. <gasps> 와, 와, 빨리 가서 먹어야지. 창식아, 창식아, <laughs> 피곤하지? 자러 가자, 우리. 자러 가자. 야, 거기 아니야. <laughs> 일로와, 일로와. 그쪽 아니야. 우리 집 저기야, 이제. 어? 가자, 가자. 아우, 진짜. 와, 녹아내린다. 와. 와.
I used to stay up all night, trying to find my place, chasing neon lights and looking for some kind of Trace to lead me out of darkness, give me a little faith, something to make me stronger, someone who could light the way.
우리 잘 자.
Then you came to me and you gave me reason. I almost can't believe it.
네, 오늘 정말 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는 일어날 것 같지 않았던 이런 텐트 화재가 일어났는데요. 예, 물론 제가 태운 건 아니지만 어찌됐든 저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단 이 텐트에서 남은 장박 잘 지내보면서 앞으로도 캠핑 계속 할 수 있도록 방법을 잘 강구해 봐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Yeah, 'cause when we touch is when I really come alive. Yeah.